그녀는 불태워졌고 잊혀졌으며 침묵당했다. 그러나 결코 파괴되지 않았다. 야성의 여인은 항상 돌아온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더 강해져서 돌아온다. 옛날 옛적에 너무 오랫동안 남을 만족시키며 살아서 자신의 목소리조차 잊어버린 한 여인이 있었다. 그녀는 울고 싶을 때 웃었고 몸이 안 돼 라고 외칠 때 그래 라고 말했다. 그리고 매번 받아들여지기 위해 자신을 조금씩 내어줄 때마다 가슴 속에서 보이지 않는 실 하나가 끊어지는 것 같았다. 그 실들은 하나하나 그녀의 영혼을 본질과 연결해주고 있었지만 이제는 끊어져서 이름조차 붙일 수 없는 공허 속을 떠돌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텅 빈 기차역에 혼자 앉아있던 그녀는 들었다. 밖에서 들리는 목소리가 아니었다. 그녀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온 오래된 속삭임이었다. 조상의 메아리 같은 그것은 단지 이렇게 말했다. 이제 됐어. 그리고 그녀는 기억해냈다. 언젠가 자신이 온전했던 때를, 자신이 재가가 아닌 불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이 이야기는 재회에 관한 것이다. 약점이라고 들었던 것이 사실은 가장 큰 힘이었다는 것에 대한 이야기. 과거에 과소평가당하고 이용당하고 무시당했던 여인이 이제 돌아오고 있다는 이야기. 상처는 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더 온전하게 당신도 항상 받아들여지려고 애쓰고 있다고 느낀 적이 있는가? 자신의 존재를 설명하고 선택을 정당화하며 사랑받을 자격이 있음을 증명하려 애쓰는가? 아마도 많은 우리처럼 당신도 사랑과 노력을 혼동하고 존중과 희생을 혼동하며 살아왔을지 모른다. 그리고 어느새 자신이 아닌 타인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았을지도 모른다. 칼 융은 개별화 과정을 진정한 자아가 되어가는 길이라 말했다. 그러나 그 여정은 단순하지만 급진적인 행위로 시작된다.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는 것. 그리고 그 귀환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관심 없어 라는 말이다. 이 세 단어는 무시가 아니다. 그것은 의식이다. 하나의 통과 의례이며 타인의 인정을 위해 자신을 잃었던 여인과 스스로를 우선시하며 자신을 찾는 여인을 가르는 포털이다. 관심 없어는 보이지 않는 사슬을 끊는 주문이다. 자신의 에너지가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것에 낭비되기엔 너무 신성하다는 것을 깨달은 여인의 침묵 속 외침이다. 당신 안에 사는 늑대, 성스러운 여성성으로의 귀환을 알리는 기도다. 네, 모든 여성 안에는 늑대가 살아있다. 직관의 수호자, 본능적인 힘의 소유자, 설명이 필요 없는 지혜의 존재다. 그러나 살아가며 이 늑대는 가두어졌다.
처음엔 사람들이 그녀가 지나치다고 했고, 그 다음엔 차갑다고 했으며, 마지막엔 이기적이다고 말했다. 그리고 결국 그녀는 길들여졌다. 하지만 늑대는 절대 죽지 않는다. 그녀는 단지 기다릴 뿐이다. 당신이 더 이상 자신을 작게 만들지 않게 되기를, 감정의 부스러기를 받아들이지 않게 되기를, 당신이 내면을 들여다보고 스스로에게 묻기를 기다린다. 이게 내가 받을 만한 건가? 당신을 상처 입히는 것에 관심 없어 라고 말할 때 당신은 자신을 돌보는 것에 공간을 연다. 도발 앞에서 침묵하되 흔들리지 않을 때 당신은 세상에 존중하는 법을 가르친다. 반응을 멈추고 선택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아우라는 변하고 세상은 그 변화를 느낀다. 이 영상은 오만에 관한 것이 아니다. 해방에 관한 것이다. 타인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마침내 자신을 바라보는 일이다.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원래부터 가치 있는 존재였다는 걸 기억하는 것이다. 오늘 당신 안에서 깨어나는 여성은 더 이상 허락을 구하지 않는다. 자신의 부재를 변명하지 않는다. 그녀는 침묵이 힘이고 부재가 대답이며 존중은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배웠다. 우리 함께 야성의 여성에게로 돌아가는 길을 걸어가자. 서두르지 말고 진실되게. 왜냐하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수천 명의 여성들이 이미 이 길을 걸었다. 그들도 침묵당했고 숨어서 울었고 자신을 의심했다. 하지만 그들은 살아남았고 이제 당신처럼 다시 돌아오고 있다. 이 영상은 하나의 초대장이다. 하나의 거울이다. 밤의 한가운데에서 피어난 불꽃이며 당신은 그 앞에 앉아 당신 안에 사는 현명한 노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 그녀는 알고 있다. 그녀는 이미 살아냈다. 그녀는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모든 상실은 진짜로 당신에게 속한 것을 위한 공간을 만들어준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니 잠시 눈을 감아라. 숨을 깊이 쉬고 신성한 문을 여는 듯한 마음으로 스스로에게 말하라. 오늘부터 나를 높이지 않는 것은 내겐 관심 없어. 이것이 첫 번째 열쇠다. 이제부터 우리는 함께 나아간다. 자신에게로 돌아오는 여인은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돌아오지 않는다. 그녀의 눈은 더 어두워져 있다. 쓰라림 때문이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녀의 발걸음은 더 느려졌다. 나약해서가 아니라 지혜로워졌기 때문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더 단단해졌다. 이제는 말 하나하나에 담긴 무게를 알기 때문이다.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늑대와 함께 달리는 여인들 입대에서 야성의 여인을 잃어버린, 그러나 소멸되지 않은 원형으로 이야기한다. 여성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살아 숨쉬는 그 힘은 다시 파헤쳐지고 되살아나고 받아들여지기를 기다린다. 그녀는 우리에게 각 여성 안에는 본능적이고 직관적인 존재가 살고 있으며 그 존재는 주기와 침묵, 설명할 수 없는 지혜로 이루어져 있음을 상기시킨다. 그것은 오직 느껴지는 것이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관심 없어 라는 말의 진정한 힘을 우리는 이해하기 시작한다. 이 말은 영혼을 담아 말할 때 단순히 상처를 주는 것에 대한 방어가 아니다. 그것은 신성한 경계선이며 인정받기 위해 애쓰던 존재와 온전함을 선택할 준비가 된 존재 사이를 가르는 선이다. 당신이 텅 빈 대화에 관심 없어 라고 말할 때 당신은 당신의 깊이에 예라고 말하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을 배신해야만 받아들여지는 초대에 관심 없어 라고 말할 때 당신은 당신의 진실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리고 매번 당신이 당신의 진실을 선택할 때 비록 아프고 버림받고 이해받지 못하더라도 당신은 다시 늑대와 함께 달리기 시작한다. 어떤 여성은 관계 안에서 자신을 잃고, 어떤 이는 무감각한 일상 속에서, 또 어떤 이는 충분하지 않을까 두려워하면서 자신을 잃는다. 그리고 그들 모두는 가슴 속에 같은 피로를 안고 산다. 너무 오랫동안 스스로를 배신해온 피로. 야성의 여인은 혼자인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녀는 고독이 결핍이 아니라 성소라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바로 그 내면의 성소에서 그녀는 자신의 상처를 치유한다. 서두르지 않고 인내하며 소리 지르지 않고 침묵으로. 얼마나 자주 까다로워 보일까봐 아니라고 말하지 못했는가? 얼마나 자주 버려질까봐 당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 것보다 적은 것을 받아들였는가? 얼마나 자주 누군가를 붙잡기 위해 자신에게서 멀어졌는가? 이러한 작은 배신들이 쌓인다. 그리고 어느 날 당신은 더 이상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게 된다. 몸은 여기에 있지만 영혼은 점점 뒤처진다. 바로 그 순간 고통이 길잡이가 된다. 그리고 바로 그때 야성의 여인이 당신을 부르기 시작한다. 클라리사는 울지 않는 여인은 위험에 처해 있다고 말한다. 왜냐하면 눈물은 약함이 아니라 정화이기 때문이다. 되돌아감이다. 내면의 강이 다시 흐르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것이 관심 없어와 무슨 관계가 있을까? 모든 관계가 있다. 왜냐하면 당신이 외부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침묵할 때마다 당신은 내면의 평화를 잃는다.
당신이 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굽힐 때마다 당신은 자신의 일부분을 부수는 것이다. 그리고 피를 흘리면서도 웃을 때마다 세상에 당신을 다치게 해도 괜찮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이다. 관심 없어 라고 말하는 것은 그 연극을 거부하는 것이다. 더 이상 자신을 줄여야만 유지되는 관계 속에 머물지 않겠다고 선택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지는 않을 것이고 그건 괜찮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당신은 모두를 만족시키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온전하게 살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다. 그리고 온전하게 살기 위해서는 선택해야 한다. 상처 주는 것, 무겁게 하는 것, 얽매이게 하는 것을 놓아야 한다. 그래서 진정한 존중은 먼저 자신을 존중할 때 시작되는 것이다. 이것을 일상의 현실로 가져와 보자. 당신이 감정을 가지고 농담거리로 여겨지는 대화에 있을 때 예전엔 당황해서 웃었을지도 모른다. 이제는 그들의 눈을 바라보며 말한다. 그건 관심 없어. 누군가가 연락해 오는데 그 사람은 자신이 필요할 때만 나타나고 당신이 필요할 땐 없다. 예전엔 그를 기쁘게 하려고 달려갔을지 모른다. 이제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생각한다. 그런 순환을 유지하는 건 관심 없어. 누군가가 당신의 한계를 넘는 또 하나의 일을 맡기려 한다. 예전엔 익숙한 죄책감이 올라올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번에는 차분히 미소 지으며 대답한다. 고맙지만 관심 없어. 그리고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한다. 먼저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을 둘러싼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느낀다. 무언가가 달라졌다는 것을. 당신이 더 이상 부스러기에 만족하지 않는다는 것을. 더 이상 모든 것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역설적으로 당신이 인정을 구하지 않기 시작할 때 존중이 따라온다. 마치 당신의 아우라가 주파수를 바꾸는 것처럼. 실제로 그렇다. 왜냐하면 이제 그것은 오래도록 묻혀있던 어떤 것을 발산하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조상의 존엄함. 그래서 이 여정은 단지 한마디 말에 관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 상징하는 모든 것에 관한 것이다. 그 말이 나오는 내면의 자리, 당신이 다시 돌아가고 있는 감정의 고향에 관한 것이다. 클라리사는 야성의 여인이 자신의 주기를 인식한다고 우리에게 상기시킨다. 그녀는 언제 나눌지 알며 언제 물러설지도 안다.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언제 외쳐야 하는지도 알고 있다. 언제 돌보고 언제 떠나야 하는지도 알고 있다. 그리고 당신은 스스로의 소리를 들을 준비가 되었는가? 자신을 우선시할 준비가 되었는가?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깨닫게 될 것이다.
더 강해질 필요는 없다는 것을, 단지 자신에게 더 충실해질 필요만 있다는 것을, 갑옷을 입을 필요도 없다는 것을, 단지 애정을 얻기 위해 스스로를 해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이것이 바로 부름이다. 이것이 귀환이다. 이것이 바로 늑대와 다시 달리는 조용한 예술이다. 모든 여성의 여정 속에는 언젠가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다. 아무도 그녀를 구하러 오지 않는다는 것. 그녀가 그토록 기다렸던 남자도, 그녀가 언제나 품어주었던 친구도, 심지어 그녀가 모든 것을 치유해줄 거라 믿었던 시간조차도 그 순간은 잔인하다, 고요하다, 그리고 변화를 일으킨다. 그녀는 거울 앞에 선다. 손은 텅 비어 있고 눈은 가득 차 있다. 그리고 깨닫는다. 자신이 나눠준 모든 사랑, 베풀었던 모든 이해, 지켜온 모든 충성심은 그녀가 주었던 방식으로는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는 걸. 그것은 세상이 잔인해서가 아니라 그녀가 너무 오랫동안 자신을 잊고 살았기 때문이다. 여기서 많은 이들이 포기한다. 이곳에서 많은 이들이 굳어지고 냉소적으로 변하고 마음을 닫는다. 하지만 이 지점은 소수의 여성들이 깨어나는 순간이기도 하다. 당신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가? 아무런 설명 없이 떠난 사람을 사랑한 적이 있는가? 항상 곁에 있었고 괜찮아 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모든 게 아팠던 적이 있는가? 누군가를 구하려다 오히려 자신이 가라앉아 버린 적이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안다. 부재의 맛을, 설명하려 애쓰다 무시당한 아픔을, 모든 걸 주고도 부족하다는 걸 깨달을 때의 고통을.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다. 이 고통은 하나의 출산이라는 것을. 당신의 새로운 자아는 바로 그 순간 아무도 오지 않음을 깨달았을 때 태어난다. 그리고 움츠러들지 않고 자신에게로 돌아가기로 결심할 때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한다. 왜냐하면 이미 모든 것을 잃어본 여인은 관심도 애정도 우선순위의 자리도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 그리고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이는 자유롭다. 불을 품는다. 힘을 갖는다. 이것이 단절이다. 이 순간 그녀는 깨닫는다. 계속해서 기쁘게 하려는 것은 곧 자신을 버리는 것임을 이 순간 그녀는 사랑을 구걸하는 것을 거부한다. 이제 그녀는 안다. 그녀를 분명하게 선택하지 않는 사람은 그녀를 가질 자격이 없다는 것을. 그리고 이 모든 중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오랫동안 그녀 자신이 계속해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 머무르기를 선택해왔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래, 이게 가장 깊이 아픈 부분이다. 아무도 마주하고 싶어 하지 않는 고통스러운 진실이다. 당신은 이미 침묵뿐인 곳에 머물렀다. 당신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내어주었다. 당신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길 바라며 자신을 내어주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 그리고 괜찮다. 왜냐하면 이제 그 사실을 알게 된 당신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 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다. 마침내 자신의 삶의 중심에 자신을 놓을 수 있다. 바로 이 순간 수천 명의 여성들이 이 단절을 겪고 있다. 조용히 지쳐 있지만 깨어나고 있다. 왜냐하면 고통이 단순한 아픔을 넘어 힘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지점이 있기 때문이다. 무언가가 안에서 부서지는 것 같다. 그리고 잠들어 있던 것이 일어나기 시작한다. 예전엔 기다리던 여인이 이제는 관찰한다. 예전엔 울던 여인이 이제는 숨을 쉰다. 예전엔 애원하던 여인이 이제는 침묵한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가 다시 맞춰진다. 그녀는 쫓는 것을 멈춘다. 설명하려는 것을 멈춘다. 이해받고 싶어하는 것을 멈춘다. 그리고 그 깊은 내면에서 올라오는 목소리로 말한다. 관심 없어. 나를 병들게 하는 것을 유지하는 데 관심 없어. 나를 보지 않는 이들을 설득하는 데 관심 없어. 내가 나를 잃어버린 그 자리에 머무는 데 관심 없어. 이 말은 고통의 심연에서 나올 때 해방이 된다. 더 이상 맞지 않는 가면을 벗는 것과 같다. 수년간 나를 조였던 옷을 벗는 것과 같다. 옷을 벗는 것과 같다. 그리고 그녀가 자신을 작게 만들던 모든 것에 관심 없어 라고 말할 때 그녀는 성장한다. 크기가 아니라 존재감으로, 소리가 아니라 진실로, 너 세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성장이다. 이것이 바로 더 이상 적당한 것으로는 만족하지 않는 여인의 시작이다. 신호를 알아보는 법을 배운 여인, 그리고 더 이상 그것을 외면하지 않는 여인의 시작이다. 자신을 돌보는 것보다 더 무거운 무언가를 붙잡고 있을 때 그걸 놓아야 할 시간이라는 것을 아는 여인. 그리고 만약 이 말이 당신에게 닿았다면, 만약 당신도 이런 것을 살아본 적이 있다면, 그 아픔이 당신 안에도 머물고 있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도 나에게로 돌아왔다. 왜냐하면 당신의 이야기가 아직 그 단절 속에 있는 또 다른 여인에게 첫 번째 치유의 거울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함께라면 우리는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우리는 더 야성적으로, 더 단단하게, 더 우리 자신답게 돌아온다. 그녀는 말을 멈췄다. 포기가 아니라 지혜였다. 침묵은 항복이 아니라 마침내 깨달은 자의 선택이었다. 모든 것에 답할 필요는 없으며 모든 관계가 유지되어야 할 필요는 없고 때로는 고요함 속에서 영혼이 치유된다는 것을. 그녀는 더 이상 부재를 설명하지 않았다. 상처를 해명하지 않았다. 자신을 이해하지 못했던 이들에게 이해받으려 애쓰지도 않았다.
그리고 바로 그 침묵 속에서 역사로 가득하고 아픔과 깨달음으로 무거운 그녀는 자신을 다시 만났다. 그 자리에 목격자는 없었다. 불꽃도 터지지 않았다. 오직 그녀와 그녀 자신의 존재만이 있었다. 처음으로 그 존재가 안식처처럼 느껴졌던 순간, 그리고 그곳 타인에게 맞추기 위해 노력했던 자신이라는 조각들 사이에서 새로운 여인이 태어났다. 더 단순하고 더 고요하며 더 온전한. 이제 그녀는 다급함에 의해 움직이지 않았다. 더 이상 자신의 가치를 누구에게도 증명할 필요가 없었다. 누군가가 구해주기를 기대하지도 않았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무도 오지 않는다는 것을. 그리고 그것이 그녀를 아프게 하기는커녕 그녀를 자유롭게 했다. 클라리사 핑콜라 에스테스는 이미 말했었다. 진짜 당신으로 사는 것은 거절당할 수 있다. 하지만 가짜로 사는 것은 당신 자신에게서 추방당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녀는 그것을 이해했다. 오랫동안 타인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자신을 깎아냈던 삶을, 요구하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지나치게 다정했던 자신을, 약해 보이지 않기 위해 지나치게 강했던 자신을, 부족해 보이지 않기 위해 존재를 감췄던 자신을, 그 끊임없는 적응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잊고 말았던 것이다. 그러나 이제 침묵 속에서 그녀는 돌아왔다. 천천히, 그러나 단단하게, 너무 많은 것을 보았지만 그럼에도 계속 나아가기를 선택한 눈빛으로, 더 이상 이해받기 위해 애쓸 필요 없이 오롯이 자신에게 속하기 위해 돌아왔다. 완전히 찢겨나간 끝에 다시 태어난 여인은 더 이상 타인을 기쁘게 하기 위해 움직이지 않는다. 그녀는 존중하기 위해 움직인다. 자신이 느끼는 것을, 필요한 것을, 마땅히 받을 것을. 그녀는 더 이상 애원하지 않는다. 자신을 낮추지 않는다. 누군가에게 선택받기 위해 자신을 내주지 않는다. 이제 그녀는 선택이 아니다. 하나의 자리다. 그리고 그 자리에 있고자 하는 이가 있다면 온전히 와야 한다. 이제 절반은 더 이상 충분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전에는 그녀를 깊이 다치게 했던 것들이 이제는 그녀를 가르친다. 예전엔 트리거였던 것이 이제는 경계가 된다. 예전엔 약점이었던 것이 이제는 그녀의 필터가 된다. 그녀는 서두르지 않는다. 즉각 반응하지 않는다. 자신의 생각을 아무에게나 드러내지 않는다. 이제 그녀는 안다. 힘이라는 것은 소리치지 않아도 진동으로 전해지는 것임을. 그리고 바로 그 진동이 지금 그녀의 걸음을 이끌고 있다. 누군가 그녀를 자극하려 할 때 그녀는 반응하지 않는다. 대신 숨을 쉰다. 그리고 차분하고 평온하며 부서지지 않는 시선으로 이렇게 말한다. 관심 없어. 이 세 단어는 이제 더 이상 고통에서 나오지 않는다. 정서적 성숙에서 비롯된다.
그것은 누군가를 밀어내기 위한 말이 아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언이다. 마치 그녀가 그 말을 할 때마다 잃어버렸던 영혼의 조각이 제자리를 찾아 돌아오는 것 같다. 하나의 실이 다시 연결된다. 하나의 뿌리가 더 깊어진다. 오래된 기억이 깨어난다. 그녀는 복수를 원하지 않는다. 설명을 원하지 않는다. 그녀가 원하는 것은 단 하나, 평화다. 그리고 그 평화는 타인을 바꾸는 데 있지 않다는 걸 그녀는 깨달았다. 매일 자신을 선택하는 데 있다는 것을, 죄책감 없이, 드라마 없이, 변명 없이, 그리고 그 조용한 재회 속에서 이제까지 파괴하려 했던 어떤 모습보다 더 강력한 여인이 태어났다. 자기 자신과 평화로운 여인. 그녀는 해석되어야 할 필요가 없다. 그녀는 스스로를 이해한다. 인정받을 필요도 없다. 그녀는 스스로를 품는다. 더 이상 무엇을 쫓지도 않는다. 그녀에게 속한 것은 스스로 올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 누군가 그녀를 결핍, 침묵, 무관심으로 상처 주려 할 때 그녀는 더 이상 피 흘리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안다. 자신이 밖에서 찾아 헤매던 사랑은 이미 그녀 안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아픔은 더 이상 그녀를 정의하지 않는다. 그녀를 변화시킬 뿐이다. 누군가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라고 묻는다면 대답은 간단하다. 그녀는 더 이상 속으로 피 흘리며 겉으로 웃는 것에 지쳐버렸기 때문이다. 존재를 구걸하는 데 지쳤고 괜찮은 척하는 데도 지쳤다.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소란 없이 그녀는 떠났다. 장소에서가 아니라 오래된 패턴에서. 그리고 다시 돌아왔다. 그녀가 언제나 힘을 지니고 있었던 단 하나의 장소로, 그녀 자신에게. 그녀는 소리치지 않는다. 애원하지 않는다. 그저 부드럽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말한다. 집으로 돌아온 이의 확신으로. 관심 없어. 그리고 그녀가 늘 굴복하길 바랐던 이들에게는 이것이 견딜 수 없는 선언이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자유다. 이제 그녀는 가볍게 걷는다. 고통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니라 더 이상 그것을 짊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그녀는 놓는 법을, 침묵하는 법을, 자신을 선택하는 법을 배웠다. 그녀의 힘은 더 버티는 데 있지 않다는 걸, 다시 태어나는 것을 허락하는 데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녀에게 더하지 않는 것은 보내준다. 그녀를 다치게 하는 것은 멀어진다. 그녀의 진실과 진동하는 것은 품는다. 왜냐하면 이제 그녀는 안다. 더 이상 인정받을 필요는 없고 자신에게 충실하면 된다는 것을. 이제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영상의 어떤 부분이 당신의 영혼을 가장 깊이 울렸나요? 당신이 이 이야기를 들으며 내면에서 태어난 한 문장, 하나의 결심, 하나의 속삭임을 적어보세요. 당신의 나눔이 또 다른 여인의 깨어남을 비추는 거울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습관이 아니라 선택으로. 여기서의 모든 영상은 당신이 다시 자신에게로 돌아올 때 진짜 당신이 누구인지를 상기시켜주는 작은 기억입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지금 화면에 다음 영상이 뜨고 있어요. 이 여정의 연속입니다. 귀환의, 치유의, 진실의 여정. 지금 클릭하고 자신을 더 깊이 마주할 수 있는 그 여정을 허락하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어요. 당신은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되어가고 있는 그 여인, 지금 그곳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